자, 천유봉에서 반대편에 있는 대왕봉, 이 무이산 대왕봉 쪽에 올라가는 마지막 구간, 지금 중국의 젊은 친구 한 분이 앞장서 갖고 저를 제키고 가고 있습니다. 야, 자, 정말 멋진 천하제일 풍경이 나타나고 있는 대왕봉입니다. 저 아까 봤던 뗏목 타던 우리 협곡 사이에 강하고 우이산 전경 나오고 있고요. 여기는 비석이 뭐 하나 있네요. 예, 자, 정상이 이제 곧 다가오는데, 야, 이 협곡 보십시오. 골과 골 사이에 완전히 무서울 정도로 협곡을 또 넘어서 우이산 정상 쪽으로 그 대왕봉 정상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이산, 중국의 최고 그 비경 중에 하나인 중국 무이산 대왕봉 정상에 지금 올라왔습니다. 이 대왕봉은 해발 530m지만은 실제로 높이는 상당히 높습니다. 그 높고 530m인데 오늘 올라오다 보니까 중국분 두 분이 있어 갖고 같이 올라와가 정상석에서 조우했는데, 이 중국 분들도 이곳을 안 오는 곳입니다. 그냥 무이산을 관광 위주로 천유봉이나 이런 트레킹 코스만 가지, 이 대왕봉은 실제 등산이기 때문에 오지 않는 곳인데 오늘 올라왔습니다. 어쨌든 이 중국의 최고 8경 중에 하나인 무이산, 세계 유네스코에 올라가 있는 무이산에서 바라보는, 대왕봉에서 바라보는 이 전경은 천하일품이고 너무 아름다운 곳이고, 이 중국의 산 중에서 이 등산을 이렇게 요하는 산들이 잘 없는데 이 무이산 대왕봉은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와도 이 무이산은 등산을 즐길 수 있는 산입니다. 그 외에 뭐 장가계라든지 태항산이라든지 옥룡설산이라든지 뭐 구채구라든지, 예, 많습니다. 옌당산이라든지 신서거라든지 이런 산들은 대부분 관광 위주의 그냥 트레킹 코스라 하지만은 이 중국의 무이산은 이 황산하고 더불어 이렇게 등산으로 할 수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이 산을 좋아하는 사람이 꼭 한번 오면은 괜찮은데, 이 중에 대왕봉은 좀 특이한 산입니다. 중국 무이산의 하이라이트, 이 무이산, 중국 무이산은 뭐 너무나 유명한 산입니다. 한국인에게도 유명한 산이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중국의 4대 천왕 산 중에 하나인데, 이 무이산의 절경을 볼 수 있는 암벽 속을 한번 보시고, 이 작은 동굴로 올라와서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대왕봉이라고 합니다. 이 대왕봉으로 내려가는 작은 올라가는 동굴, cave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가고, 참 기가 막힌 암벽과 산을 연결한 이 대왕봉은 한번 가보면은 입이 벌어지는 그런 산이 되겠습니다. 자, 대왕봉에 올라가는 코스, 이 일반인은 갈 수 없는 코스, 뭐 패키지 상품이나 이런 데서 못 가는 곳이죠.